소아비만 심각합니다. 예, 소아비만 참 심각합니다. 비만세포가 늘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숫자가 증가하는 것이 가장 위험한 거거든요. 인스턴트 주적입니다. 주적. 콜라, 햄버거, 과자 이런 것들이 칼로리가 굉장히 많이 높아요. 적게 먹는다고요? 절대 칼로리 양으로는 적지 않아요. 그것들을 물리치세요. 뭘 권할까요? 저라면 야채 한 접시를 권합니다. 제철에서 나는 과일 한 접시를 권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요새 야채와 과일 먹는 것을 상당히 싫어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올바른 식습관을 위해서는 지금부터 아이 때부터 길들여야 될 좋은 식습관이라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